제가 사람 눈을 못 마주쳐가지고 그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나 궁금하고, 그다음에 선생님께서 공대를 다니고 나서 의대로 바꾸셨잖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공대는 나의 길이 아니다는 걸 느낀 그게 있었을 텐데 그거를 어떻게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.
뭐 지금 당장 문제가 안 된다면 꼭 눈을 이렇게 안 바라보고 얘기해도 돼요. 예, 그리고 뭐 그런 안경도 쓰고 있고 지금 보니까 눈이 이렇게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난 바라보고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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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그렇게 느낄 뿐이다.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. 예. 뭐 김제동이 그랬다면서요. 이렇게 병, 비즈니스석에 누워 있는데 이불을 덮어줬다고. 어, 자기는 앞에 모니터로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감고 있는 줄 알고. 예. 예. 그래서 사실 사람 눈을 똑바로 바라보고 얘기하는 게 뭐 좋은 경우도 있지만 꼭 그게 좋은 건 아니에요. 예, 실제로 뭐 제가 아는 의대 교수님 중에는 늘 눈을 한 사십오 도 정도로 옆으로 바라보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었는데, 환자한테 얘기하든 뭐 저희한테 얘기하든 학생이든 레지던트든 오히려 그게 되게 멋있게 느껴지는 분도 있었어요. 예, 사실은 꼭 사람 눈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얘기할 이유는 없고요. 저도 뭐 누구를 못 바라보고 이러진 않았었는데 진짜 눈을 보고 바라보고 싶었던 상대는 좋아했던 여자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예, 누구를 좋아하게 되면 그건 고쳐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얘기해보니까. 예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대에서 왜 의대를 갔냐, 이것도 제 유튜브에 나름 자세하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드리면, 여기에 이제 뭐 공대를 지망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공대가 뭐 여러 과가 있죠. 근데 모든 과가 아마 그럴 겁니다. 저희가 아는 건 뭐 서울대랑 연고대 정도지만 대학교 삼 학년 정도가 돼야 이제 본격적으로 전공 과목을 배워요. 일, 이 학년 때는 뭐 미적이나 뭐 공학, 수학 이런 걸 배워도 사실은 모든 과나 약간 교양 과목처럼 배우고요. 정확히 어떤 일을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게 되는 때가 보통 대학교 삼 학년 때입니다. 예, 삼, 사 학년 때 이제 본격적으로 전공 과목을 엄청나게 배우고 그러고 이제 졸업을 시키는 시스템이거든요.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이 년 동안 저는 여자친구를 열 명 정도 만나느라 너무 바쁜 것도 있었고, 그러니까 뭐 수학과 물리학과랑 전기공학부나 뭐 기계공학부처럼 공대의 또 공부는 좀 다릅니다. 수학과나 물리학과는 어떤 공식이 있으면, 예를 들어서 뭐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있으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하는 거를 평생 동안 배우고 연구하는 분야고요. 공대는 어떠냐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할 필요는 없어요. 피타고라스 정리를 외우고 나서 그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어떤 걸 만들거나 개발하는 걸 하는 게 공대의 역할이에요. 근데 그때 이제 저는 처음으로 느끼는 거죠. 제가 사실 좋아하고 흥미를 가졌던 건 피타고라스 정리 같은 거를 증명하는 거를 저는 좋아했지, 어떤 공식을 던져줬을 때 그거를 조합해서 뭐 그런 거죠. 여러분이 갖고 있는 핸드폰의 회로를 이용해서 조금 더 스피드가 빠르게 많은 용량을 일 초 안에 처리할 수 있게 하는 게 전기공학부의 일이거든요.
근데 저는 그 회로에 들어가는 칩들을 막 조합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고 이런 거를 좋아했던 게 아니라 그 칩 자체를 만들어내는 거를 좋아했었는데 공대는 그런 과목이 아니었다는 거를 대학교 삼 학년 때 처음 알게 됩니다. 물론 그래도 저는 수학과학을 좋아하고 잘했기 때문에 성적은 여전히 잘 나왔어요. 예, 들인 노력에 비해서. 근데 아, 이거를 평생 하는 건 재미가 없겠는데라는 생각이 일단 삼 학년 한 일 학기 여름방학 무렵에 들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들었던 게 요즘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요즘도 아마 그럴 겁니다. 한국에서 자연대나 공대를 나오면 무조건 일반적으로 미국에 있는 학교에 가서 석박사를 따는 게 좋아요. 나중에 뭐 대기업에 취직을 하건 교수가 되건 연구원이 되건. 왜냐면 슬프게도 예를 들어서 뭐 전기공학부면 전기공학부의 top 오 안에 드는 대학은 다 거의 미국에 있습니다. 영국에도 없어요, 심지어. 그럼 그런 학교에 가서 박사학위를 받아야 훨씬 더 연구 논문을 내도 평가를 좋게 받고 또 경험도 쌓이니까 삼성이나 뭐 엘지 같은 데 대기업에 과장, 부장으로 가더라도 훨씬 더 좋은 조건에 좋은 자리로 가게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뭐 빠르면 스물다섯, 네, 뭐 군대까지 갔다 오면 스물일곱, 여덟에 유학을 떠나는데 어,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제가 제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우리나라는 뭐 서울대나 연대나 뭐 이런 학교들이 카이스트도 그렇고 다 이제 도심에 있죠. 대도시에. 그래서 뭐 나가서 밥도 먹고 뭐 스타벅스도 갈 수 있고 뭐 친구들끼리 뭐 야유회도 갈 수 있고 하지만 미국에 있는 좋은 대학교는 우리나라로 비유하면 진짜 강원도 시골 같은 데 있어요, 학교가. 예. 차를 사기도 힘들지만 차를 사도 그런데 나가서 뭐 밥 한 끼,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 마실 그런 여유도 없이 그냥 강원도 시골 같은 데서 그냥 수업 듣고 연구만 하다가 짧게는 오 년, 길게는 육, 칠 년도 있거든요. 박사를 따는데, 석사 박사를 따는데 이제 그러다가 오는 겁니다. 이제 그런, 그러면서 또 미국은 알다시피 여름방학은 길지만 겨울방학은 되게 짧아요. 뭐 한 이, 삼 주? 그러니까 겨울엔 거의 못 나옵니다. 나온다고 뭐 비행기 값이 이, 삼백 드는데 나와서 한 십 일 정도 있다 다시 가야 되고. 그래서 저희 선배들한테 제가 들었던 얘기가 그냥 농담 조금만 보태면 현역 군인보다도 어, 친구들을 못 만난다. 뭐 가로치고 친구하고 가로치고 여자 뭐 이렇게 되죠. 예. 아, 진짜 그래요. 그러니까 유학생 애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뭐 가서 외롭고 뭐 공부적인 벽도 있어요. 뭐 언어적인 벽도 있어요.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그거를 벽을 느끼는 게 아니라 자연대나 공대 유학생들이 가장 호소하는 게 아, 나 이제 결혼할 나이가 돼가는데 여자를 만날 수도 없다. 뭐 만나야 뭘 하지. 너무 외롭다. 심지어는 같은 저같이 고등학교를 졸업한 친구도 자주 못 만나요. 뭐 카톡을 해도 얼굴을 한 번쯤 봐야 되는데 이메일을 보내도. 그래서 제가 그때 들었던 생각이 저는 이제 이 년간 예, 여자를 열 명 이상 만나고 그러다 보니 야, 내가 그런 시골에 가서 어, 내가 친구도 못 만나고 여자도 못 만나서 오, 육 년을 별로 재밌어 하지도 않는 과목을 공부하면서 박사를 딴들, 따서 뭐 운이 좋게 잘 풀려서 좋은 학, 뭐 삼성이나 이런 데 좋은 조건으로 취직을 하거나 교수가 된들, 야, 그 오, 육 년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예. 오, 육 년 동안 인간관계가 거의 끊겨요. 예. 정말 제대로 공부를 하고 따라가려면. 저는 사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오히려 자연대나 공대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요새는 그래서 서울대에서 석박사나 뭐 카이스트에서 석박사나 승원이처럼 포항공대 이런 데서 석박사를 따도 미국의 top five 안에 드는 학교에서 석박사를 따는 거랑 비슷하게 어느 정도 대우를 해주는 시기로 좀 바뀌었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요새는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저는 거의 뭐 십오 년 전의 흐름을 얘기해 드리는 거니까, 그래도 아직도 뭐 대세는 바뀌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아무튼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내가 뭐 어느 전공을 택하건 그렇게 큰 돈을 벌거나 좋은 자리에 가고 싶은 사람은 아니고, 어 뭐 의대나 치대를 가더라도 웬만한 수익은 보장이 되는 것 같으니까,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저는 한국에 되게 있고 싶었습니다. 예, 꼭 뭐 여자가 아니더라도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, 어, 부모님이랑 대화는 안 해도 부모님이랑 얼굴은 보고 싶고, 그래서 이제 의대를 오게 된 겁니다. 예, 사실은 뭐 남들은 뭐 의사가 돼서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뭐 이런, 사실 저는 뭐 아시잖아요. 지금 보시면 돈을 별로 많이 벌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다고 뭐 적게 벌고 싶다 이건 아니지만, 사실 저는 돈 때문에 의대를 택한 건 진짜 아니었어요. 예, 그러면 의대를 또 계속 다녔겠죠. 치대로 오지 않고. 예. 아무튼 그렇습니다.